내용은 소셜미디어 SNS 같은 거, 소셜미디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제한된 정보만을 이용한다, 뭐 이런 내용인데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제 정보와 뉴스 얻으려는 사람들이 있겠지. 근데 이 사람들은 기존 사고방식을 강화하는 콘텐츠만 선택한다. 그러니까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해가지고 제한된 범위의 정보만 좀 정보 편식을 하게 되는 거지. 일단 첫 번째 문장 보면은 when compared to people, 사람들과 비교할 때 using, 근데 어떤 사람들 using이 앞에 꾸며주지. Search engine, 검색 엔진을 사용하는 사람들과 비교할 때 as부터 저기 반점까지가 이제 문장 삽입절이지. 최근 연구가 보여주듯이, 뭐뭐 듯이, 보여주듯이 those who, who부터 이제 those 앞에 꾸며줄 거고 who 어디까지냐면 미디어까지가 who고 그 다음에 동사가 are이지. 그 사람들, 어떤 사람들? Who seek news, 뉴스를 얻으려는 사람들, 그리고 정보를 얻으려는 사람들 from social media로부터 이 사람들은 at a higher risk, 더 높은 그 위험이 있대. Becoming trapped, 수동태지. 그러니까 갇히게 되다. 수동. 갇히게 될 위험이 더 크다. In a collective social bubble. 그러니까 집단적인 social, 사회적인 버블 안에 갇히게 될 가능성이 크다. Where, 거기에서 앞에 있는 집단적인 사회적인 버블 받는 거겠지. 거기에서 뉴스는 is shared, 공유된다. Within community, 그런 뭐 공동체 내에서 뉴스가 공유된다. Like-minded면은 생각이 비슷한 individual, 개인들로 이루어진. 그러니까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거야. 그다음에 다음 문장 전체 밑줄. 얘는 빈칸 추론. In this bubble, 이 버블 안에서 of filtered가 뒤에 information 꾸며주겠지. 이 여과된 정보 안에서 사람들은 선택한다. To consume material, 자료를 소비하는 걸 선택한대. 어떤 자료? That 이하의 자료. Reinforce, 강화하는 their, 그들의 existing, 기존의 attitude, 태도를, 기존 attitude 뭐 사고방식 강화하는 자료를 소비하는 것을 선택한다. 그 다음에 even, 심지어 when, 뭐뭐 할 때조차도 opposing view appear, view, 관점, opposing view니까 서로 다른 관점이 동사 v, appear, 나타날 때조차도 side by side, 뭐 나란히 사람들은 people still 여전히 select 선택한다 from content 컨텐츠에서 that 어떤 콘텐츠야? that 이하의 콘텐츠. Uphold가 옹호하다 이런 뜻이거든. 뭐를 옹호하는? opinion 의견을 옹호하는. 그 다음에 또 they부터 또 문장 끝까지 네모가로 치고 앞에 꾸며주지. 그들이 이미 agree with 동의하는 의견을 옹호하는 콘텐츠에서 선택하게 된다. The internal logic 그 내부 논리가 of 뭐의 social media platform, 소셜 미디어 플랫폼 themselves 그 자체의 내부 논리가 동사 reinforce 강화한다. 그들의 user 사용자들의 safe 안전한 choice 선택을 강화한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지. offering 제공함으로써 뭐뭐에게 뭐뭐를. 왜? offering 사형식 동사니까. 그들에게 빈칸을. 1번 a narrower 더 좁은 스펙트럼 범위. 그 원천 자료 원천에 자료가 너무 편파적이고 이제 한정적인 거지. 쬐끔 있고. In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온라인 collaboration 협력은 amplify 확대하다. Collaboration은 확대해. 뭐를? Echo chamber. Echo chamber를 그냥 echo chamber 그대로 읽어. 확대하고 그리고 further 더욱더 insulate 고립시키다. 그 filter bubble을 더욱더 고립시킨다. For better or for worse 좋든 나쁘든. 또 process 과정, discovery 발견의 과정은 undergoes 겪는다. Transformation 변동을 겪는데. From A to B 개인에서 social endeavor 사회, endeavor 사회적인 endeavor 노력으로 변동을 겪는다. 그치? 소셜 미디어를 통해 정보와 뉴스를 얻으려는 사람들은 기존 사고방식을 강화하는 콘텐츠만 선택하여 제한된 범위의 정보만 편식하게 된다.